구독, 알림 설정. 안녕하세요 여러분, 헤일리입니다. 오늘은 얼루어 칠월호 N병템 특집 기사에 소개될 제품들을 가져와 봤는데요. 저는 가끔 궁금했거든요. 도대체 이 제품들이 왜 소개가 되는 건지. 그래서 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어떤 점이 좋아서 소개가 되는 건지 직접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제품은 어노브 딥 데미지 트리트먼트 이엑스. 제가 가져온 제품은 본품 이백칠 밀리리터에 백 밀리리터를 추가 증정해주는 기획 세트예요. 올리브영 어워즈 엠디스픽을 수상할 만큼 인기가 좋은 제품으로 부드러움에 집착하시는 분들을 위한 집착 헤어팩이라고 하는데요. 모발 영양 공급과 부드러움에 집착하여 만들어진 헤어팩으로 단 삼 회 사용으로 극손상 모발에 단백질 삼천 퍼센트 급속 충전을 해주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꾸덕한 제형으로 향이 무척 좋은 헤어팩이었는데요. 샴푸 후 최대한 물기가 없는 상태에서 부드럽게 발라준 뒤에 헹궈주면 끝이라고 하네요. 사용 후 모발 상태를 보면 정말 비현실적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부드러움을 자랑하는데요. 많은 소비자와 유튜버들의 입소문으로 유명해진 어노브의 제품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실감하는 순간이었어요. 사용했을 때 느껴지는 향기가 너무나도 매력적인 제품이었는데요. 사용 후에 느껴지는 모발의 변화는 놀랍도록 부드럽더라고요. 저는 평소에 탈색과 염색을 자주 해서 모발의 끝부분이 많이 상해 있는 상태였는데요. 그래서 자주 흩날리고 푸석푸석 거리면서도 잘 끊기고 빗기지 않는 상태였어요. 근데 이 제품 사용해주고 나니까 약간의 무게감이 생기는 것 같으면서도 정말 부드럽게 잘 빗기더라고요. 제가 손가락으로 이렇게 빗었을 때 잘 빗기지 않는 그런 모발의 상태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 제품 사용 후에는 정말 부드럽게 빗을 수 있을 정도의 모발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저는 실키 오일 에센스라는 제품을 함께 사용을 했었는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오일 타입의 에센스임에도 불구하고 세 번 펌핑해서 사용했을 때 끈적이거나 뭉침이 전혀 없더라고요. 부드럽게 모발을 만들어주면서도 이 트리트먼트와 함께 사용했을 때 시너지 효과를 내주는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두 가지 제품을 같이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만족도가 높은 편인지 많은 분들께서 재구매해서 사용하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아, 물론 저 또한 재구매해서 사용할 제품이고요. 일단 많이 받았기 때문에 행복감을 가지고 열심히 사용해 볼까 합니다. 그리고 이 앞쪽에 보면은 닥터포헤어라고 적혀져 있는데요. 이 문구를 보니까 너무나도 반갑더라고요. 제가 이전에 닥터포헤어 광고를 했었는데 지금까지도 닥터포헤어 제품을 쓰고 있거든요. 근데 이 앞쪽에 닥터포헤어를 보고 나서 아, 역시 닥터포헤어는 헤어에 관련된 제품을 너무나도 잘 만든다. 왜냐하면 헤어 전문 브랜드니까 라는 <laughs> 생각이 들어서 정말 정말 반갑고 아직까지 즐겁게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평소에 탈색과 염색 그리고 펌을 자주 했던 분들이라면 이 제품들 꼭 써보시길 바라고요. 특히나 머리에 손상이 너무나 심해가지고 아, 이걸 다 잘라내야 되나 싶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이 제품들 써보시길 바랄게요. 다음은 아크네스 포밍 워시. 아크네스 넘버원 여드름 기능성 클렌저로 국내 누적 판매 수량이 무려 백육십만 개 이상이라고 하는데요. 여드름성 피부 완화 도움 기능성 화장품으로 피부 피지량 감소 및 수분량 증가, 인체 적용 시험을 완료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지성 피부나 문제성 피부에 딱 좋은 클렌저이며 피부 고민의 원인이 되는 각질까지 케어해 주어서 더 깨끗한 피부로 가꾸어준다고 하네요. 펌핑하는 순간 거품이 발생하는 포밍 타입 클렌저로 부드럽고 폭신한 타입의 풍성한 거품이 부드러운 세안을 해줄 것 같았는데요. 물을 묻힌 얼굴에 부드럽게 롤링하며 마사지 해주다가 잘 헹구어내면 세안 끝입니다. 수분량 증가, 인체 적용 시험을 완료한 제품이라더니 정말 촉촉함이 많이 남는 클렌저였고요. 물기를 제거하고 나면 보들보들 매끄러운 피부를 느낄 수 있더라고요. 사용하는 내내 은은하게 풍겨오는 시트러스 향이 기분 좋았던 제품이고요. 지금까지 제가 계속 향 얘기만 하는 것 같은데 제가 향에 약간 예민합니다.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은은하고 상큼하면서도 뭔가 기분 좋은 그런 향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포밍 타입 제품이기 때문에 일부러 막 거품을 내가지고 사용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 너무나도 편안했었고요. 사용할 때 느껴지는 그런 부드러운 느낌이 정말 기분 좋았어요. 그리고 사용 후에 느껴지는 매끈하고 촉촉한 느낌, 이게 뽀득뽀득한 느낌의 마무리를 가진 폼 클렌저가 아니라 정말 부드러운 느낌의 피부 상태를 만들어주는 것 같았는데요. 저는 사실 폼 클렌저는 딱히 가리지 않고 그냥 아무거나 쓰면 되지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제품 사용해보면서 아, 폼 클렌저도 골라서 사용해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이 제품 사용하고 나서부터 피부 상태가 조금 좋아지는 듯한 기분이 들었는데요. 아마 플라시보 효과일 수도 있지만 왠지 모르게 피부 상태가 매우 매끈해진 느낌이 들었습니다. 각질 제거 효과가 있다고는 하지만 그렇다고 막 자극적이거나 막 얼굴이 막 어떻게 되는 것 같다거나 이런 느낌이 전혀 없었고요. 부드러운 거품이 얼굴을 감싸주면서 부드럽게 세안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세안 후에 느껴지는 그 매끈한 느낌이라고 할까요? 수분감이 잘 느껴지면서도 매끈매끈해진 내 피부를 보면 정말 기분이 좋더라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드름성 피부에도 정말 효과가 좋다고는 하지만 송구스럽게도 제가 여드름 가지고 고민을 해본 적이 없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효과를 확실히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사용감이 정말 좋고 수분감이 좋은 클렌저라는 거는 확실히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피부 타입은 모든 피부 타입들 중에서도 건성 타입 피부에도 좋을 것 같고요. 수부지 피부 타입에 정말 좋을 것 같았습니다. 폼 클렌저도 여러분 잘 골라서 써야 되는 것 같은데요. 이 제품 백육십만 개나 팔렸다는 게 정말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왜 그렇게 팔렸는지도 알 것 같고요. 이 제품 역시도 재구매율이 정말 높을 것 같은 제품이더라고요. 저는 사용하고 나서 이 제품 주변에도 많이 추천하고 저도 재구매해서 사용해 볼까 합니다. 어, 폼 클렌저는 중요해요. 중요하더라고요. 마지막은 이니스프리 그린티 씨드 세럼. 이니스프리 넘버원 수분 에센스로 출시 후 누적 판매 삼천만 개, 전세계 십오 초에 한 병씩 판매되는 엄청난 스테디 제품이에요. 높은 온도와 습도, 강한 자극으로 지친 여름 피부를 위한 제품으로 뷰티 그린티와 히알루론산 성분이 함유되었다고 하고요. 수분 체력 칠백십 퍼센트 급상승은 물론 손상된 수분 장벽을 빠르게 개선하는 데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제형은 리뉴얼 전보다 은근히 묽은 듯한 느낌으로 아주 가벼운 수분 세럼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저는 세안 직후 물기 제거 후 바로 발라주는 편인데요. 세안 후 첫 단계에 바르는 세럼으로 속당김을 잡기에 딱 좋더라고요. 수분감이 워낙 좋은 세럼이라 그런지 개인적으로는 하나만 발라줘도 충분한 듯 느껴졌는데요. 이 상태에서 바로 베이스 메이크업을 해줘도 크게 당김이 느껴지진 않더라고요.
이니스프리의 그린티 씨드 세럼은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정도로 상당히 유명한 아이템인데요. 이 제품 리뉴얼 전에 제가 열심히 사용했던 제품들 중 하나였는데 리뉴얼 되고 나서는 사실 처음 써보거든요. 근데 이번에 써보고 와, 이거 더 좋아졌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세안 직후 바로 바르는 세럼이라는 게 조금 놀라웠고요. 제가 이전에 쓸 때는 토너나 뭐 토너 패드 이런 걸 쓴 다음에 썼었는데 이게 원래 세안 직후 쓰는 제품이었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세안 직후 이 제품 바로 쓰라고 적혀져 있어서 그렇게 써봤었는데 그렇게 쓰고 나니까 사실 다른 거 바를 필요 없이 수분을 잘 채워주는 느낌이 들어서 그냥 이 제품 하나만 바르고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을 때 피부 컨디션이 정말 많이 바뀌는 것을 느낄 수 있었고요. 특히나 피지 케어를 좀 잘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건성 타입 피부인데 여름에는 약간 중성? 그리고 약간의 피지가 분비되는 그런 타입의 피부를 가지고 있는데 특히 아침에 이 부분에 약간 유분이 끼거든요. 근데 그 부분이 정말 많이 완화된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기름이 막 많이 나오다가 안 나온다 이게 아니라 그냥 전체적으로 약간 촉촉하면서도 피부가 매끈한 느낌? 아침에 일어났을 때 피부 컨디션이 정말 좋은 느낌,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게다가 수분감이 정말 좋기 때문에 베이스 메이크업을 하기 전에 이 제품 한 두세 번 정도 레이어해서 잘 흡수시켜준 뒤에 메이크업을 하면 하루 종일 당김없이 편안한 피부를 느낄 수 있었는데요. 평소에 피부의 수분감이 부족해서 많이 당기거나 뭘 발라도 뭔가 좀 들뜨는 느낌만 들지 피부 안쪽은 여전히 건조해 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이 제품 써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리뉴얼 전에 써보셨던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저처럼. 근데 리뉴얼된 뒤에 제품을 한 번 더 써보세요. 이전보다 더 좋아졌습니다. 리뉴얼 전 제품들 써보시는 거 다 좋아가지고 재구매해서 쓰시거나 꾸준히 쓰시면서 이거 괜찮다라고 생각하시기 때문에 쓰시는 거 아닌가요? 그렇다면 이번 제품도 한번 써보세요. 정말 리뉴얼이 잘 되었습니다. 이런 걸 가지고 리뉴얼의 정석이라고 말해도 될 정도로 정말 잘 나왔어요. 이렇게 얼루어 칠월호 N병템 특집 기사에 소개될 제품들을 가지고 와서 직접 써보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전체적으로 정말 만족감이 너무나도 높았기 때문에 재구매까지 다짐할 정도의 제품들이었어요. 왜 이런 제품들이 소개가 되는지 충분히 이해가 되는 그런 시간이었고요. 이 제품들 여러분들도 꼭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제품들이에요. 아마 써보시고 나면 여러분들도 저처럼 재구매를 다짐하지 않으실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무척이나 만족스러웠던 리뷰, 다음에도 또 기회가 있다면 여러분들에게 좋은 아이템 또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즐겁게 보셨길 바라면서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 잊지 마시고 댓글도 하나씩 달아주세요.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볼게요. 안녕.